오늘은 <clears throat> 랜덤 룰렛 브롤스타즈 바로 그냥 돌리기. 어떻게 돌리지? 한번 돌리기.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리코를 해야 돼요. 리코 소리는 줄이기. 저 달려 리코쉐 그래가지고 견제해줘야 돼요. 오티스가 저를 죽이러 올 거란 말이죠. 이렇게 견제를 해줘야지 이게 잘 돼요. 견제, 견제, 견제. 그러면 전 여기로 가자. 오케이, 이지하고요. 오케이. 라인 많이 밀어줄 텐데. 우와, 골드 우와. 너무 쉽네요. 다시 한 번 더 뽑을게요. 쉽게 나왔네. 다시 돌아왔고요. 다시 돌리기. 돌리기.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또 리코. 아, 리코가 나왔네요. 리코 바지 플레이. 리코 플레이, 리코 플레이, 리리, 리리, 리코 플레이. 또 리코가 나왔네. 절대 현주 리코. 아, 리코쉐가 더 깐지지. 달려. 저도 절대 군주 있습니다. 우와! 우와! 죽었어요. 우와. 우리 팀 릴리가 엄청 잘해요. 아, 까비. 아, 내가 어쨌다. 우리한테 화풀이 네요. 끝까지 달린다. 끝까지 달려.
그치? 자, 우리 팀 릴리만 남았어요. 아, 이거 미스났어요. 아, 이거 진짜 망한 게임이거든요. 아, 릴리가 궁을 이상한 데 날려가지고. 자, 들어갑니다. 맨디. 아부리. 아, 져버렸어요. 안 돼. 자, 그럼 다시 돌려볼게요. 자, 다시 돌립니다. 원발 돌리기! 정말 또 리코가, 모디스 나왔습니다. 모디스 하러 왔고요. 모디스 빙고로 배트. 마지막. 아, 모디스 빙고로 배트. 저, 뭐, 버즈라이트가 있고. 역시 버즈라이트는 네이처가 낭만이거든요. 뭐에 맞은 거야? 파이퍼에 맞았네. 파이퍼 많이 아파요. 파이퍼 여기 있었네. 그러면 죽어야지. 비비어 여기서 올 줄 몰랐네. 달린다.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에겐 포기란 없다. 뭔가 아, 우리 팀이 한 명 죽어가지고 좀 많이 아픈데요. 근데 우리 팀 너무 못해요. 아이코. 와, 우리 팀 또 죽었어. 저는 무조건 여기로 들어오려고 하는데 에겐 포기란 없다. 한동안 우리들은 이렇게 못하지. 마지막 돌림판 돌려볼게. 마지막 돌림판. 마지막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림판. 스튜 스튜. 왜 이렇게 되겠지? 자, 뚜두뚜두뚜, 뚜두뚜두뚜. Every time is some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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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very time is some me. 이, 우와. 너무 아파요. 오늘도 아침에 이겼습니다. 딱, 딱, 딱. 박스, 박스, 박스. <clears throat> 응, 응, 친구야. 오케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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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자, 오늘은 한번 랜덤 룰렛 브롤스타즈를 하는데, 재밌었다면 여기 있는 구독, 여기 있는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기서 좀 반응이 좋다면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